그죠? 이게 우리 안이비설신의에서 육문, 여섯 가지 감각기관의 문이에요. 문. 문은 들고 날고. 그래서 들어오는 것을 위주로 하면 입, 육입, 들입자예요. 들어오는 거예요. 눈으로는 무엇이 들어와요? 형상, 뭐 눈에 보이는 거, 색깔, 뭐 움직임 이런 게 들어오잖아요. 그죠? 귀는 소리가 들어오잖아요. 그죠? 비는 일단 냄새가 들어오죠. 어, 설은 혀는 어떤 맛을 느끼는 거. 그리고 신체의 어떤 감각은 이렇게 예, 어, 부드럽다, 그죠? 거칠다, 그죠? 의는 바깥에 어떤 걸 보고 생각이라는 것이 모습, 그런 걸 모든 것들을 해서 어떤 생각이 막 일어나는 거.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듣는 것을 볼 때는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어, 듣지 않아도 듣는 존재예요. 우리가 보지 않아도 보는 존재예요. 내가 이렇게 보지만 내가 봐야 되겠다라는 것을 뚜렷이 의식을 갖고 보면 그게 보이, 보이잖아요. 그게 돼서. 근데 그냥 이렇게 보면은 뭐예요? 봐도 뭘 봤는지 몰라요. 그렇지만은 보기는 봐요. 이제 이게 감각이라는 것이 보기는 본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그게 대해서 의식을 갖고 안, 갖지 않고 보면은 뭘 봤는지 모르죠. 하여튼 보지 않아도 보는 존재고, 듣지 않아도 듣는 존재고, 냄새 맡지 않아도 냄새, 냄새를 맡는 존재고, 하여튼 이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늘 보고 듣고 느끼고 이렇게 하는 존재예요. 우리 유정들의 어떤 모습들이 보면. 그래서 듣지 않아도 듣는 존재. 우리 백색 소음이라는 게 있잖아요. 요즘 우리 옛날에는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 공부할 때는 공부, 공부하는 공간은 조용해야 돼요. 그죠? 물론 조용히 음악을 틀어놓고 공부하는 경우도 있었지만은 도서관에 가 도서관이 조용하잖아요. 그죠? 조용한데 요즘은 아이들은 공부할 때 보면은 카페에서 공부를 많이 해요. 카페에서. 그걸 이제 백색 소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던데, 조그만 어떤 큰 소음은 아니더라도 조그만 어떤 뭐 자잘, 제잘걸음이라든지 또 뭐 음악이 나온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오히려 공부에 도움이 된대요. 어, 그래서 카페에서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 이 사람에 따라서 어, 또 나 사람에 따라서도 다르지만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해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어, 참 귀찮게 한다. 똑같은 행동, 똑같은 모습인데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는 귀찮, 귀찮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고맙고 감사한 존재가 될 수도 있고, 그죠? 우리가 아이들을 막 키울 때 내가 귀찮아하면서 키우지는 않았듯이, 않았듯이 내가 엄마가 아이라는 그 마음은 큰 자비심이에요. 대비심이에요. 그죠? 우리가 자비심을 이야기할 때 비유적으로 표현하면은 엄마가 태의 아기를 품고 있는 그 마음이에요. 그게 큰 자비심이에요. 그죠? 그거로 세상을 바라보면은 품지 않고 내가 품지 않을 수 없는 모든 걸 다 품을 수 있는 그런 큰 존재가, 큰 존재가 되는, 되는 거예요. 대비심, 자비심이라는 표현을 어, 쓰거든요. 어. 여하튼, 어, 그러니까 이런 백색 소음에 익숙해야 되는데 <laughs> 이 소음이 어떨 때는 신경이 쓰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신경이 쓰일 수도 있죠. 뭐, 뭐, 이 감각기라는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저께 저기 보니까 저기 어, 그 순천만 국가정원에 보니까 그, 그 세라피 가든이라고 있었는데 그거 가보셨어요? 어제 가, 야, 야외 가시면서 세라피 가든, 거기가 어디냐면 프랑스 정원 그 맞은편에 있었는데 중국 정원하고 중국 정원 바로 옆에 세라피 가든이라고 있었어요. 안 가보셨죠? 아마 못 본 분도 있을 거예요. 그건 워낙 넓어서 그거 다 보려면은 하루 종일 돌아다녀야 볼, 볼, 볼 것 같아요. 그 어제 뭐 무슨 신발 선전 있잖아요. 신발 선전. 보셨죠? 야, 이거 물론 많은 어떤 돈을 후원을 했겠지만은 기가 막힌 장소에 기가 막힌 효과가 있겠다. 그죠? 거기는 누가 오더라도 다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제대로 보려면. 근데 신발 선전을 하는 거예요. 이 신발 참 편한 신발이다. 와, 이게 기가 막힌 아이디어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죠? 어, 여하튼 그 세라피 가든에 가서 보면은 그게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제 치료, 치료할 수 있는 그게 어, 아로마 향, 아로마 향, 향기로, 향을 코 냄새로 맡아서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소리도 마찬가지고 그런 게 있죠. 소리도, 소리도 있고요. <clears throat> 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 우리가 하는 염송도 하나의 염송 소리로 나를 치유하는 거예요. 이 염송이라는 게, 다란이 염송이라는 게 그런 게 있거든. 그죠? 여하튼 우리가 사람에 따라서 그리고 내 마음 상태에 따라 갖고 내가 듣는 능력이 달라집니다. 내가 듣는 능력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들을 것인가? 우리 진언염송은 심인당에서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내 소리만 내려 하지 말고 남의 소리에 맞추어 독송해야 한다. 남의 소리에 맞추어 독송해야 한다. 어, 이, 이러한 염송을 통해서 내가 갖게 되는 능력이 있어요. 어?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내가 듣는 능력이 바뀌는데 똑같은 소리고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집에서 늘 우리 부부지간에 또 가정의 부모 자식지간에 이 소리라는 게 있잖아요. 보고 듣고 이제 소리에 우리가 집중을 할 때 소리를 갖고 이야기할 때 말하는 소리를 듣고 <clears throat> 상대방의 어떤 언행도 보게 되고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내 마음이 어떤 그 깊이가 깊어짐에 따라 갖고 따라서 그게 귀찮게 들릴 수도 있고 귀찮지 않게 들릴 수도 있고, 어, 그렇듯이 사람에 따라서 이러한 바깥에 벌어지는 그 상황이나 모습과 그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는 사람, 그래서 불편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걸 다 포용섭수해서 큰 마음의 불편함이 없이 그 능력이 큰 사람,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어 그냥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마음그릇이 큰 사람은, 다 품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떠한 소리도 다 내가 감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가 나에게 흉어머리를 하고 누가 나, 나에 대한 뒷담화를 하고 누가 나에게 싫은 소리를 할 때 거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이 듣는 능력이 이게 발전해서 듣는 능력이 큰 사람들은 그러한 소리에도 나를, 나를 불편하게 하는 소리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괴롭지 않고 불편하지 않고 힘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있는 그대로의 소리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인도의, 고대 인도에, 인도는 이제 무슨, 무슨 요가 요법이 많아요. 나다, 나다 요가는, 일본 말, 그, 그 일본, 그 인도 말로 나다 요가라는 게 있는데, 이 나다 요가라는 게 뭐냐면은, 이 나다라는 뜻이 모든 생명의 근원적인 어떤 본질적으로 갖고 있는 진동을, 진동이라는 뜻이에요. 진동. 울림이에요, 울림. 어. 그 나다 요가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결국 뭐냐 하면은 사람이 듣는 능력에 본질적으로 갖고 있는 듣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있는 그대로 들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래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그 요가 요법에서 수행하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은, 일, 세상의 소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세 가지. 하나는 거친 소리, 하나는 부드러운 소리, 하나는 소리 없는 소리, 침묵의 소리.
그러면서 이분들이 다라니 진언 만트라를 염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가 거친 소리로 내가 우리처럼 염송을 해요. 소리 내서 내가 진언을 주문을 외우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소리 내서 하는 이 진언 염송은, 염송을 통해서 내 마음에 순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갖가지 어떠한 번뇌들을 잠재우는 거예요. 정화시키는 겁니다. 조용히 내 시끄러운 내 마음을, 우리 마음 날씨 이야기했다시피 태풍이 불고 비, 비, 뭐 비바람이 몰아치고 막 이게 시끄러운 내 마음을 조용히 진정시키는, 내가 뱉어내는 거친 소리로, 시끄러운 소리로 말미암아서. 그리고 부드러운 소리는 뭐냐 하면은 조용한 소리예요. 조용한 소리로 점점점 내가 깊어지는 거예요. 막 바람이 일고 번뇌가 가득한 것이 어느 정도 조용해지면은 조용히 부드러운 소리를 통해 가지고 내 내면이, 내면이 점점점 깊어져서 세심하게 되고 세밀하게 내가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부드러운 어떠한 소리를 내 뱉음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소리가 뭔, 무슨 소리? 세 번째가 소리 없는 소리, 침묵, 침묵의 소리. 침묵으로서 침묵은 침묵임에도 불구하고 소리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 소리를 내는 나와 소리를 듣는 나의 경계가 사라져요. 소리를 내는 나와 소리를 듣는 그 나의 경계가 사라져서, 나의 경계가 사라져서 고스란히 내 내면의 어떤 울림, 내 내면의 어떤 생각, 내 마음의 작용들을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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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다보는 능력이 점점점 키워가는, 그게 나다 요가라는 데서 그렇게 수행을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이렇게 보시면요, 우리 염송의 사종 염송법 있죠. 사종 염송법. 첫 번째가 항마 염송이에요. 우리가 우리 첫 시간에 음원 틀어놓고, 음원, 옛날에는 음원 없이 했어요. 음원 없이 엄마의 염송을 막 했는데 음원을 틀어놓으니까 이게 같이 우리가 합심해서 이 같이 그런 울림 속에서, 염송실 울림 속에서 내가 정화되고 내 마음이 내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염송, 음성 염송은 항마 염송을 음성 염송, 소리 내서 하는 염송이에요. 항마 말 그대로 마, 번뇌를 부수는 거예요. 번뇌를 막아내고 부수는 거예요. 항마 염송이에요. 소리 내서 하는 염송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 염송법이 뭐가 있냐면은 금강 염송법이에요. 금강. 금강 염송은 뭐냐면은 어떨 때 염송하면 내, 내가 다, 다른 사람 몰래 내, 다른 사람 알아차리지 못하는 내가 혼자 염송할 때, 특히 언제? 우리 아까 토막 명상 이야기했죠. 토막 명상 언제 한다? 내가 차를 타고 갈 때나 내가 아니면 대중이랑 같이 있을 때 혼자 조용히 뭔가 일 분도 좋고 삼 분도 좋고 내가 염송하는 거야. 보통 이제 우리 금강염송은 대중교통 안에서 기차를 타고 간다든지 그럴 때 혼자, 혼자 나는 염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laughs> 우스갯소리로 옛날에 거기 뭐 심당 다니는 사람들은 시내버스 타면은 저 사람은 심당 다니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알아차린다잖아요. 알아차린다잖아요. 어떻게 알아차린다? 가만히 있는데 입만 달싹달싹달싹 그런단 말이에요. 소리는 안 나는데 입만 달싹달싹 그런대요. 근데 가만히 보면은 손에 금강근을 또 쥐고 있대요. 아, 저 사람 어디 심당 다니는 사람이구나. 그런 경험을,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보살님들 꽤 있었어요. <clears throat> 하여튼 금강염송은 다른 사람이 알아차리지 못하게 돼요. 혼자 이게 대중들이 있는 공간에서 금강염송법이라고 이야기하고, 진실염송은 뭐냐면 연화염송, 연화염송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진실염송은 우리가 심당에서 대중들이 같이 있을 때 내 혼자 있으면 내 혼자 크게 해도 되고 작게 해도 되고 소리 내지 않아도 되지만, 여러 사람이 같이 있을 때는 대중불사 시간에는 첫 시간에는 같이 음성염송을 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같이 그냥 각자 염송을 할 때는 할 때는 내가 염송을 내 귀에 소리에 들릴 정도만 작은 목소리로 작은 목소리로 염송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진실 염송이에요. 이게 우리 그 종조 해당 대종사께서 이렇게 정리해 놓으신 거거든요. 사종 염송이라는 염송법은 원래 불교 경전에도 있지만은 어 우리 거기 종단을 창조하신 해동 대종사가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해 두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이 삼마지 염송이에요. 삼마지 염송은 내가 반가부좌를 들고, 그리고 직원인을 하고, 직원인을 하고, 그리고 코와 배꼽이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어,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아무 소리 내지 않고, 아무 소리 내지 않고 내가 조용히 내 내면을 관하고, 그래서 백월륜, 관법 중에 백월륜, 밝은 둥근 큰 보름달, 보름달이 뭡니까? 세상을, 세상을 구분 없이 다 이렇게 비춰주잖아요. 그죠? 다 비춰주듯이 내가 곧 백월륜이 돼서 세상 모든 것들을 다 밝게 비춰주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런 관을 가지고 내가 곧 불보살이, 내가 곧 부처님이고 내가 또 보살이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런 마음으로 염송을 하는 거예요. 그게 삼마지 염송이에요. 삼마지 염송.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하면은 아까 그 나다요가 이야기를, 인도의 나다요가 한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사람은 미추호라는 표현을 쓰는데, 미, 좋은 소리, 아름다운 소리, 추, 추한 소리, 듣기 싫은 소리, 그죠? 호, 좋은 소리, 내가 들어서 좋은 소리, 오, 싫은 소리.
이 아름답거나 추하거나 좋거나 싫거나를 다 그런 걸 다 갖고 있어요. 보는 것도 마찬가지, 듣는 것도 마찬가지, 맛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근데 여하튼 내가 듣기 좋은 소리가 있고 듣기 싫은 소리가 있고 아름다운 소리가 있고 싫은 소리가 있어요. 거기에 대한 분별은 다 있습니다. 사람 누구나 다 갖고 있어요. 정도의 차이지만. 그런데 거기에 끄달리지 않고 내가 참 주인이 돼서 여기에 이건 좋아서 내가 마음이 끌리고 싫어서 마음이, 마음이 안 가고 싫어하고 배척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전부 다 소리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죠? 그거에, 거기에 대한 분별심이 없이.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듣는 능력을 향상시켜서 있는 소리 그대로의 어떤 소리를 듣고 <clears throat> 그게 마음이 끄달리지 않는 그런 능력을 키워가는, 그죠? 다시 이야기하면은 가정에서도, 가정에서도 뭡니까? 날 귀찮게 하는 소리도 귀찮아하지 않게 되고, 어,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싫은 소리, 또 보기 싫은 마음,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남에 불구하고 그것을 내가 다 내 능력이, 그러한 능력이 내 감각, 감각으로 들어오는 육입, 육입으로 들어오는, 그죠? 육문으로 들어오는 그런 모든 것들을 내가 스스로 내 마음의 작용을, 내 마음의 작용을 일으켜서 불편함에도 불편하지 않는, 듣기 싫어도 듣기 싫지 않는. 자, 그렇게 마음이 우리 아까 처음에 오늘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숨이 같이 큰 태산처럼 내 마음이 편하게 주할 수 있는 것이 된다면은, 된다면은 우리가 감정으로 인해서 그 감각기관으로 들어오는 모든 현상에 대해서 그 소리에 의해서 내가 끄달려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내가 불행해지고, 에? 내가 괴로워, 괴롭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염송이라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나다 요가의 어떤 말씀처럼 내가 그런 염송을 통해서, 염송을 통해서 내가 있는 그대로의 어떤 소리로 받아들일 수 있고 능력을 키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염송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우리 첫 시간에 항마 염송 하잖아요. 항마 염송 하죠. 그래서 원래 두 번째 시간에는 음원을 틀어놓지 않고 우리가 진실 염송이 되었던 삼마지 염송이 되었건 그렇게 해왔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방송 듣는 분이 소리가 안 나니까 이게 방송이 진행되는지 방송이 끊겼는지 그래서 살짝 틀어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살짝 틀어놓으세요. 들릴 듯 들리지 않듯. 그죠? 왜냐하면 우리는 둘째 시간에는 내가 진실 염송도 해보고 그리고 삼마지 염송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면의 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래서 가만히 결과적으로 보면 어떻게 어떤 능, 그 능력이 커졌을 때, 커졌을 때, 아, 세상의 소리는 세상에서 들어오는 소리가 아니라 어떤 소리도 내 마음에서 우러나는 소리예요. 내 마음이 어떻게 우러나냐에 따라 갖고 세상의 소리는 다르게 들립니다. 신호몽동합니다.
영자.